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칠월 십삼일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 오늘도 시장 정리부터 먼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뉴욕 증시는 주요 기업들의 본격적인 실적 발표와 유월달 씨피아이 발표를 앞두고 경계 심리가 커진 가운데 경기 침체 우려가 지속되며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이번 주 금융주 및 주요 기업들의 본격적인 실적이 발표될 예정인데 여기서 나오는 실적의 둔화에 따라서 경기 둔화 정도를 가늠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이 실적 어떤 식으로 꺾일지 이 섹터마다 조금 나눠서 봐야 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밤 십삼 일 오늘 밤이죠. 예, 유월달 씨피아이가 이 미국 쪽에서 발표가 될 예정인데 시장에서는 현재 이 전년 동월 대비 팔 점 팔 퍼센트에 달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는 저번 달 최고치를 기록했던 팔 점 육 퍼센트보다 높은 수치인데요. 예상치보다 낮게 꺾이면은 이 인플레이션 피크 아웃을 기대해 볼 수가 있겠고 계속 올라가게 된다면은 이 시장의 기존 기조가 계속 이어질 것이다 라는 걸 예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게 이 수치가 어떻게 될지 꼭 한 번씩 여러분들도 집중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글로벌 경기 침체 우려도 지속되고 있으며 경기 침체 신호로 여겨지는 미국 이 년물 국채 금리와 십 년물 국채 금리 간의 역전 현상은 지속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역전폭이 더욱 커지고 있기 때문에 경기 침체 우려는 향후에도 이게 다시금 정상으로 되기 전까지는 계속될 것이다 라는 걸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로 인해서 국제유가는 더블유티아이 기준 구십오 점 팔사로 지금 칠 점 구삼 퍼센트 하락 마감하였고요. 채권은 강세, 달러는 혼조, 금 가격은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뉴스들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일단 달러와 미국 씨피아이 앞두고 제한적 약세, 단기 급등에 따른 숨고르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요즘에 달러가 너무 비싸죠. 뭐 유로랑 관련된 얘기도 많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긴 한데 그만큼 지금 달러가 안전자산으로 시장에서 선호받고 있다라고 해석을 해볼 수가 있으니까 자, 요 부분 감안하시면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유로와 한때 parity 깨진 영 점 구구구구구 봉 달러를 기록했다라고 합니다. 자, 이걸 보면서 이제 느낄 수 있는 게 뭐냐 하면, 아, 미국에서 유럽에 수출하는 국가들 확실히 실적 빠졌겠다. 한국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거기다가 더해가지고 유럽에 있는 국가들 같은 경우에는 수출 주도의 국가였다면은 어, 뭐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지만 수입 주도의 기업이었다면 조금 많이 힘들지 않을까. 왜냐하면 유로가 이렇게 돼버리면은 수출을 많이 하던 국가들 같은 경우에는 가격 경쟁력이 많이 빠질 수밖에 없을 테니까요. 가뜩이나 물가도 올라가는 상황에서 이런 모습은 유럽의 입장에서는 상당히 부담이 될 수밖에 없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이런 상황이 계속해서 보여지고 있다 보니까 유월달 소기업 낙관지수가 팔십구 점 오로 이천십삼 년 일월달 이후 최저치를 기록하고 있어서 이 미국의 소기업부터가 조금 경기가 꺾이는 모습을 지금 걱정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현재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로 인해서 이 더블유티아이, 브렌트유 등 국제유가 전망치가 하향하며 계속해서 빠지는 모습 역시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국제유가 급락에는 이 뉴스가 굉장히 큰 영향을 주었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리고 미국의 설문조사도 해보면 미국인 전체의 칠십 퍼센트가 경기 침체가 다가오고 있다라고 믿고 있다라고 하는데, 이게 아무래도 물가가 올라가고 하다 보니까 실물 경제에서 그렇게 느껴지다 보니 이런 식의 이야기를 한 것 같은데, 근데 또 은행 쪽에서는 이코노미스트가 인플레 둔화 조짐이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걸 봐서는 아, 이러한 부분들이 어, 경기 둔화로까지도 보다 더 심각하게 연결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면서도, 만약에 오늘 발표될 씨피아이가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꺾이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면 인플레는 피크 아웃일 가능성도 존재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이제 보잉 주가, 이 분기 항공기 인도 실적 호조에 팔 퍼센트 상승했다라고 하는데, 어, 일단 이 여행 쪽? 이쪽이 많이 끝날 것이다 라는 얘기를 많이들 들었었는데, 다시금 음, 이쪽이 기대감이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 코로나 꺼지는 것 때문에 좀 많이 올라가나 싶었는데 다시 빠졌었잖아요. 그런 것들이 다시 올라가는 것까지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모건 스탠리 안전한 피난처 되어줄 기술주는 보안 쪽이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인터넷 보안, 한국 쪽도 관심 있으신 분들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그리고 요 부분에 있어서 조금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자면, 어, 현재 이제 그 마스터카드 같은 이제 카드사들 같은 경우에는 주요 고객들 중에 이제 큰 파이를 차지하는 게 부유층이잖아요. 근데 이번에 은행에서 리포트가 하나 나왔는데 부유층이 이번에 경기 침체에 그들 역시도 지갑을 닫을 수도 있다라는 리포트가 나왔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부분, 예, 감안하시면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대만에 먼저 온 반도체 한파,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대응은 지금 계속해서 이 메모리 부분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매출이 계속해서 줄어들 것이다 라는 전망들이 나오고 있었는데, 파운드리 역시도, 예, 소재들 역시도 이렇게 빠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단 말이죠. 어떻게 보면 이제 반도체 피크 아웃이 딱 진행이 됐고 이제 계속해서 우하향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해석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것인데, 반도체 파운드리를 진행을 하고 있는 한국의 몇몇 기업들 역시도 여기에 영향을 피해갈 수 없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은 감안을 하시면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만 지금 이제 한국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마이크론 디램 공장이 이 정전 때문에 어, 일시적으로 이제 셧다운이 되는 모습들 때문에 이게 좀 타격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삼성과 하이닉스의 이 메, 메모리 반도체 가격 하락이 좀 제한적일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 어, 반사이익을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봤을 때 큰 흐름을 어떻게든 이제 뒤집을 수는 없어도 단기적으로 가격 하락에 좀 방어해 줄 수 있다 정도의 뉴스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요렇게 딱 보면서 시장 정리 마쳐보도록 했고요. 방금 말씀드린 내용들 같은 경우에는 이 텔레그램 방에서 우선적으로 여러분들께 시장 시작 전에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요런 거 한번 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 채널 영상 소개란에 있는 텔레그램 링크를 통해서 입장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거 말고도 뭐 공부할 수 있는 내용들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요런 거 한번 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셔도 오셨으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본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카카오를 가지고 왔습니다. 최근에 카카오 계속해서 우하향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오늘 약간 반등하나 싶었는데 물론 반등은 했습니다만 그렇게까지 세진 않다 보니까 조금 아쉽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자, 그러면 이 아쉬운 모습들이 어떤 식으로 봐야지 아쉽지 않게 될 수 있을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최근에 나오는 뉴스들을 조금 살펴보자면요. 솔직히 좋은 뉴스는 아닙니다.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이런 걸 알고 가야지 확실하게 객관적으로 시장을 볼 수 있겠죠. 카카오 목표 주가 이십 퍼센트 하락시킨 현대차증권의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왜 그런지를 봐-, 보면은 실적이 예상치보다 하회할 것이다 라는 이러한 전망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현재 하반기 중에 강한 반등 트리거를 찾기가 어렵다라고 해요. 거기에다 여러분들께서 추가적으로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 최근에 이 모빌리티의 지분을 일부 매각을 해가지고 일 대 주주에서 이 대 주주로 내려앉는다라는 카카오의 발언이 있었잖아요. 그것 때문에 이 미래 성장에 대한 가치가 조금 꺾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이 굉장히 부정적으로 보는 리포트들도 확실하게 존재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만약에 보시게 된다면 일단 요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올해는 조금 힘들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중요한 건 뭐다? 내년쯤이 아닐까 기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유는 올해는 크게 없지만 내년에는 준비하는 것들이 꽤 있는 걸로 현재 알려져 있는 상황이거든요. 자, 그러면 일단 내년을 한번 기대를 하게 된다면은 현재 시장 상황이 이 카카오에 어떠한 긍정적인 영향을 줄지 요걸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자, 현재 시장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금리를 올릴 것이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원래는 영 점 칠오 퍼센트인데 오늘 나올 이 씨피아이에 따라 갖고 백 비피까지도 금리를 인상할 가능성이 존재를 한다라고 현재 뉴스가 나오고 있죠. 현재 미국 금리가 일 점 칠오라는 걸 생각을 해본다면 한 번에 백 비피를 올리면 이 점 칠오까지 가는 것이고, 여기서 한 번만 더 영 점 칠오를 한 번 더 올리면 삼 점 오까지 갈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올해 예상치가 삼 점 오고요. 내년까지 올라가도 사 점 영에서 사 점 오 여기까지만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면 내년에 만약에 사 점 영까지 갔는데 어, 시장이 생각했던 것보다 물가도 잘 잡히고 경기 침체가 보여지곤 있는데 이를 살리는 연준의 의지가 보여지기 시작을 한다? 그러면 그때 이제 금리 인하가 시작이 될 겁니다. 하면은 금리 인하가 되면은 유동성이 풀릴 거고 성장주인 카카오는 이를 굉장히 큰 호재라고 인식을 해가지고 본격적으로 올라가는 그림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렇기에 저는 일단 올해는 조금 약세장이 어쩔 수 없는데 쭉 지켜본다면 내년부터가 본격적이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물론 한 사 퍼센트 가면은 저점에서 매수하려는 움직임이 계속 보여질 거예요. 왜냐면 이들도 알거든. 떨어져 봤자 사에서 사 점 오라는 걸. 그렇게 이제 한 삼 점 오부터 여러분들께서 집중을 하시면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 현재 이제 차트를 한번 살펴보게 된다면 여기서 이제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 뭐가 있을까를 좀 찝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일 처음은 일단 수급부터 한번 살펴보자면 외국인과 기관이 계속해서 매수를 해준다 라고 한다면 단기적으로 이렇게 반등하는 그림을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현재 이십일선 이 볼린저 하단 찍고 여기를 돌파한 만큼 이 볼린저 상단까지는 한 번은 찍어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여기서는 뚫어주나 싶더니 못 뚫어줬잖아요. 한데 만약에 뚫고서 추가적으로 올라갔을 때 육십일선까지 가는데 만약에 육십일선을 뚫어주게 된다 라고 한다면 이 위에서 자리를 잡았을 때 조금 더 편하게 여러분들께서 시장을 바라보실 수 있으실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위에 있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면은 이러한 식으로 한 분기의 추세가 머리를 든다라고 해석을 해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자, 그리고 백이십 도 가깝기 때문에 여기가 반년선이거든요. 반년까지 돌아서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한마디로 일단은 여기 사백팔십이나 이백사십 부근까지는 올라가려는 시도를 한 번 정도는 보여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런 모습이 보여지려면 일단은 여기 볼린저 상단부터 뚫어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하면은 총 정리를 한번 해보자면 일단 현재 위치 매물대가 많이 쌓여있기도 한 만큼 일단 떨어질 만큼 빠지긴 했다. 어, 그런데 만약 여기 밑으로 빠지게 된다면은 조금 더 아래까지 뭐 이런 데 있잖아요. 한 육만 천 원 여기까지 빠질 수 있으니까 조심을 해야 된다라고 우선적으로 안내를 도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근데 만약에 떨어지지 않고 여기서 지지를 하는데 이번에는 볼린저 하단 찍고 이십일선 돌파해서 상단을 돌파하고 육십일선까지 돌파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면은 제가 봤을 때는 아마도 이 과거를 봤을 때 백이십 선까지는 무조건적인 거고, 여기를 뚫지 못하더라도 육십 위에서 왔다 갔다 한다면 이백사십까지는 단기적으로 한 번 정도 시도해주지 않을까 기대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것들 생각을 하면서 지금은 일단은 조금 더 이왕 물렸다면 조금 더 지켜보시는 그런 전략을 여러분들께 안내드리고 싶고요. 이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줬을 때 방금 말씀드린 모양이 나올 가능성은 계속해서 올라가니까 이들의 움직임 꼭 하나씩 살펴보시길 바라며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